대장간에서는 내가 최고신과 다름없어. 반가워. 헤파이스토스라고 해.
야, 헤파이스토스, 제군도 왔군. 하도 안 보여서 애가 달았다네. 하하하.
저 없으면 큰일 나는 분인 거 제가 잘 알죠. 설마 그 사이에 또 배가 망가진 건 아니겠죠?
아, 걱정 말게. 내가 유능한 수리공들을 만나서 손봤다네.
뭐라고요? 세상에, 너무하시네. 그 짧은 사이에 한눈을 파시다니. 실망이네요, 포세이돈님.
제군이 마무리를 해줘야 내 배들이 제대로 항해를 한다네. 그건 제군도 알고 나도 아는 사실 아니었나?
아, 이 정도로 넘어가 드리면 안 되는데. 딱 한 번만 봐드리는 겁니다.
역시 제군밖에 없어. <laughs>
둘째가 알아서 이 세계를 소개해 줄 것 같으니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자매여, 걱정하지 말게. 예전부터 우린 죽이 잘 맞았다네.
다 제 솜씨가 워낙 훌륭한 덕분이겠죠?
이런, 배의 정중앙을 노리는 포격이군.
헤파이스토스, 곧 내게 맡길 일이 있을 거란다.
네, 알겠습니다.
그때까지는 둘이 잘 지내고 있을 테니 걱정은 안 하마.
제군이 정말 올 줄이야.
에이, 저 기다리셨다는 거 거짓말 하신 거예요?
제우스가 제군을 데려오겠다고 했을 때 나는 반대했다네.
뭐, 저도 놀라긴 했죠.
무슨 생각인지 털어놓게. 우리 그 정도의 전우애는 있지 않나?
이거 참, 포세이돈님, 저 서운할랑 말랑해요. 제가 무슨 꿍꿍해가지고 올 정도로 나쁜 녀석으로 보이셨다니. 이래봬도 제일 하나는 끝내주게 한다는 헤파이스토스라고요.
그러니까 말일세. 이곳에서 제군이 할 일이 있단 말인가?
대장장이가 일 없는 세상에 어디 있어요? 다 제 일자리 정도는 있단 말이죠. 당연히 포세이돈님 배도 잘 돌봐드려야 하고요.
제우스가 무슨 일을 맡기려는지 도통 감이 안 잡힌다네.
그분이 원하시는 곳에 쓰겠죠. 아, 걱정 마세요.
무기가 필요하신 거겠죠?
그렇군.
언제까지 쓸데없는 소리를 충언이랍시고 참아줘야 하니?
제우스님, 저는 진심으로...
그만하렴. 정말이지 지겹단다. 너의 그 변하지 않는 잔소리도 이제는 못 참겠구나. 할 일이 없는 모양인데 오랜 시간이 필요한 일을 하나 하렴. 네 솜씨가 훌륭하다는 건 잘 알고 있단다. 네가 쓸 다리를 만들려면 그래도 꽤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겠니? 훌륭한 다리를 기대하마.
저야 훌륭한 무기를 만들어내는 대장장이니까요.
일단 내 배로 가서 이 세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겠네.
포세이돈님, 분명히 배를 잘 관리하셨다고.
물론 나는 잘 관리했지.
그런데 왜 이 꼴이...
그래서 나한테 제군이 필요한 것 아니겠나?
예, 예. 분부 받들겠습니다요.
하하, 그럼 내가 뭘 도우면 되겠나?
진심이세요? 제발, 저 혼자 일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하하, 그럼 실례하겠네. 잘 부탁하겠네.
<laughs> 걱정 붙들어 매세요. 아니, 여긴 또 왜 이래? 이게 망가질 수 있는 거였어? 이렇게 하면 됐고, 아, 이럴 줄 알았다, 여기. 이거야 뭐, 간단하니까. 아, 이제 다 된 건가? 보자. 됐고, 됐고, 됐고. 아, 대포! 고치는 건 괜찮겠지? 만드는 게 아니니까. 얘는 부품도 멀쩡한데 왜 고장이... 아하, 저것들이 문제였구만. 굳이 대포에 손대지 않아도 되겠네. 자, 그럼 마무리 지어볼까나.
자, 오랜만에 제 솜씨를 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요?
역시, 역시 헤파이스토스 자네가 최고일세. 다시 내 배가 아름다움을 되찾았어. 대단해.
아, 저 없으면 어쩌시라고 진짜.
음?
왜요? 뭔가 문제가 남았어요? 한번 싹 다 둘러보고 손 봤는데.
아니, 제군이 오면 최신식 포신을 갖게 될 줄 알았는데 왜 저건 개조 안 해준 건가? 아하, 오늘은 이만하고 내일 하려는 생각인가 보군.
이미 충분히 최신식인데 욕심이 너무 많으신 건 아닙니까?
응? 무슨 말인가? 일전에 제군이 개조한 뒤로는 전혀 손을 안 댔다네. 그동안 무기 개발을 게을리한 모양이군. 괜찮다네. 그럴 수 있지. 어차피 우리에게 시간이 좀 있으니 그동안 천천히.
이 배에는 지금이 딱 어울려요. 더 이상 개조할 필요 없어요.
제군에게 들을 거라고 생각 못한 말이군.
무기는 이제 새로 만들지 않으려고요. 그러니까 포세이돈님 배에 있는 포신이 제가 만든 최신식이 맞아요. 제우스님! 말씀하신 대로 무기는 많이 만들었는데 대체 이걸 어디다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헤파이스토스야? 대장장이가 있는데 무기를 만들지 않고 놀게 둘 수 있겠니?
네? 저 일 시키려고 그러신 거예요? 너무하시네. 팔이 빠지는 줄 알았는데.
우리는 모두 가진 것이 녹슬지 않도록 언제나 갈고 닦아야 한단다. 그래야 더욱 빛나고 예리해질 수 있어. 조금만 게을러지면 녹이 슬고, 한번 녹이 슬면 걷잡을 수 없게 된단다. 알겠니?
예, 예, 알겠습니다. 저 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안심하세요.
<laughs> 제왕은 다스리고 대장장이는 대장간에 불을 쓰고 그래야 나라가 잘 돌아가는 법이란다.
이제 무기를 만드는 일은 없을 거예요. 절대.
아쉽게 됐군.
하지만 고장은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책임지고 사후 관리해드립니다.
역시 제군이 최고일세. 내가 이 세계에서 아주 맛있는 식당을 찾았는데 제군도 한번 먹어볼 텐가? 분위기며 음식이 굉장히 고전적인 곳이지.
포세이돈님 취향이라면 제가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얼른 가시죠.